2023 울산동성 더사랑 더감사 축제 온가족 성경쓰기 대행진 필사 방법 안내를 드립니다. 가장 먼저 자리를 정리정돈하십시오. 필사를 통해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함으로 나아가십시오. 펜과 필사용지 파일이 들어있는지 패키지 봉투의 내용물을 확인해 주십시오. 필사지와 봉투 겉면에 적힌 범위가 같은지 확인해 주세요. 필사할 성경의 범위를 먼저 읽고 난 후 필사를 시작하십시오. 성경 쓰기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립니다. 소제목이 있는 경우 테두리 안에 소제목을 써주십시오. 네모 테두리 안에 절의 숫자를 적어주세요. 절의 숫자를 적으신 후 본문을 써주세요. 모든 성경의 각 장 1절은 입력이 생략되어 있으므로 표기하지 마십시오. 각 장에 2절 입력칸이 없는 경우 임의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필사를 시작하기 전 다른 종이에 펜이 잘 써지는지 확인 후 필사를 시작해주세요. 성경을 쓰다가 틀린 경우 수정펜을 이용해 수정하시면 됩니다. 수정펜은 개인이 준비해주세요. 필사를 마친 후 기도로 마무리하십시오. 성경을 다 쓰셨으면 필사본이 상하지 않도록 투명 파일에 넣어주세요. 처음 받은 패키지 봉투에 넣어 목회행정실로 제출해 주십시오. 울산동성 온 가족이 함께하는 성경필사 대행진. 말씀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십시오.